12월 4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지진으로 쓰러진 경주 남산 열암곡 부처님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이 가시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110톤 열암곡 부처님 모형을 유압기를 이용해 들어올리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주항공 참사를 비롯해 올해도 부처님의 자비로 사회 곳곳에 어둠과 슬픔을 밝혀온 불교사회복지사들, 제27회 전국 불교사회복지대회에 모인 복지종사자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내년 활동 의지를 다졌습니다. 진우 스님은 사회의 따뜻함을 전하는 등불이 되길 당부했습니다. 일본에서 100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온 조선 후기 목조 건축 관월당의 여정을 담은 BTN 불교TV 광복 80주년 특집 다큐멘터리가 한일 양국 관계 개선에 기여한 공로로 학봉상 언론보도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문화유산이 열어준 공감과 연대는 앞으로 한일 양국의 미래를 잇는 연결고리가 될 예정입니다. 한국 불교음악의 거장이자 경제 범패 문화유산 1세대인 벽응 스님의 태평소 가락을 보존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태고종이 종단부설 태평소 보존회를 설립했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부처님은 엎드려 계신데요. 열암곡 마애부처님을 바로 모시기 위해 다양한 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열암곡 마애부처님과 비슷한 크기와 무게의 모형을 들어올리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남동우 기자가 전합니다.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불상 실대형 모형을 유압기를 이용해서 들어올리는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조계종 미래본부는 지난 2일 경주시에 소재한 시험장에서 문화부장 성원 스님과 미래본부 사무총장 일감 스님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암곡 마애불상 실대형 모의실험 연구를 위한 양중시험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애불상을 이동을 하든 입보를 하든지 간에 가장 최초 단계인 양중, 제자리에서 들어 올리는 것을 지금 실험을 한 겁니다.
양중시험은 총 중량 110톤가량 되는 열암곡 마애불상 실대형 모형을 유압기를 이용해 들어올리는 시험입니다. 이 시험을 통해 약 30cm가량 안전하게 양중에 성공했습니다.
일단 양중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예, 저희가 목표한 양중, 제자리에서 들어 올리는 거는 성공을 한 겁니다.
2024년부터 시작된 모의 실험은 원형 훼손 없는 입불 가능성 검증과 구조 안정성 평가를 종합해 합리적인 보존관리 방안을 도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실대형 모형을 이용한 다양한 모의 실험이 진행 중인데 추후 결과를 담은 최종 보고서가 발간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상 이제 있는 거를 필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다라는 데 우선은 의미가 있고요. 좀 더 확대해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좀 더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 사업은 국가유산청 및 경주시 신라문화유산연구원 주관 사업으로 진행 중이며 미래본부는 자문위원으로 사업 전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미래본부는 이번 양중시험 등 모의실험이 철저히 진행돼 열암곡 부처님을 바로 모실 수 있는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제주항공 참사를 비롯해 올해도 부처님의 자비로 사회 곳곳에 어둠과 슬픔을 밝혀온 불교 사회복지사들. 제27회 전국 불교사회복지대회에 모인 복지 종사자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내년 활동 의지를 다졌습니다. 진우 스님은 사회의 따뜻함을 전하는 등불이 되길 당부했습니다. 배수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현장과 미얀마 지진, 의성 산불 등 국내외 구호활동을 비롯해 범사회적 자비 실천을 펼쳐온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복지재단이 어제 동국대 남산홀에서 제27회 전국 불교 사회복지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창립 30주년을 맞은 올해의 성과를 되짚고 불교 사회복지 발전에 기여한 단체와 공로자의 노고를 치하하는 자리입니다.
모두가 함께 일구어낸 소중한 성과를 무엇 하나 놓칠까 고심하며 기존의 사업은 공고하게, 변화된 시대에 따른 사업은 유연하게 펼치며 30주년을 담아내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성평등가족부 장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등 30여 사회복지 기여자와 단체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표창에는 구미 연꽃 어린이집과 문수종합사회복지관 등 총 10개 기관과 임직원이 받았습니다.
학부모님들 그리고 연꽃 가는 게 제일 즐겁다고 해주는 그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할 수 있는 불교 포교를 어린이집에서 우리 교사들과 함께 열심히 해나가고 싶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지난 30년간 묵묵히 달려온 복지재단과 산하복지시설, 자원봉사자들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무차평등의 가르침을 등불 삼아 우리 종단의 복지 활동이 더욱 깊어지고 넓어지기를 바라며 모든 중생의 삶에 희망과 따뜻함을 전하는 불기 2570년이 되기를 서원합니다.
사부대중 의 사회를 향한 소중한 원력과 실천에 동국대학교는 항상 감사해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불교계의 자비와 연민이 사회 곳곳으로 널리 퍼져
한편 22년간 효문화 실천을 위해 노인복지 현장을 지켜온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관장 정관 스님이 국회의장 공로장을 받았습니다. 창립 30주년을 맞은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앞으로 이어갈 새로운 100년을 향해 더욱더 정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제17대에 이어 제18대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 공동대표의장으로 재선출됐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는 지난 2일 조계종 총무원에서 2025년도 제3차 임시이사회를 개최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공동대표의장 진우 스님은 종지협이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종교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종교 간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상생의 길을 열어나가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날 임시이사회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 고경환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나상호 원불교 교정원장, 최종수 성균관장, 박인준 천도교 교령, 이용훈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의장, 김영하 한국민족종교협의회 회장 등 7대 종교 대표 모두 참석했습니다. 일본에서 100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온 조선 후기 목조 건축 관월당의 여정을 담은 BTN 불교TV 광복 80주년 특집 다큐멘터리가 한일 양국 관계 개선에 기여한 공로로 학봉상 언론보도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문화유산이 열어준 공감과 연대는 앞으로 한일 양국의 미래를 잇는 연결고리가 될 예정입니다. 양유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 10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조선 후기 목조 건축 관월당의 여정을 담아 큰 호응을 얻었던 BTN 불교TV 특집 다큐멘터리 돌아온 관월당 100년의 문을 열다. 돌아온 관월당 다큐가 제10회 학봉상 언론보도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이 어제 호암교수회관 목련홀에서 제10회 학봉상 시상식을 열고 한일 간 문화유산 환수와 상호 이해 증진에 기여한 공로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관월당의 반환은 단순히 한 채의 건물이 돌아온 사건이 아니라 과거의 아픔을 넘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으로 나아가려는 화해와 연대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BTN 불교TV의 이번 다큐는 일제강점기 일본으로 반출된 관월당이 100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오기까지의 과정을 따라가며 목조 건축유산 전체가 온전한 형태로 환수된 국내 첫 사례라는 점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특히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문화유산을 돌려보낸 일본 고덕원의 결단과 관월당 반환 소식에 감사 편지를 보낸 한국 청소년의 사연 등이 방송되면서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재일동포 실업가 고 학봉 이기학 선생을 기리기 위해 제정한 학봉상은 언론 보도를 비롯해 논문 공모, 연구 지원, 법학 논문 등을 선정해 시상해 왔습니다. BTN이 수상한 언론 보도 부문은 한일 관계 개선과 상호 이해 증진 기여도를 높이 평가합니다.
주제에 대한 문제의식이라든지 보도를 위한 얼마만큼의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리고 정보의 정확성, 그리고 주장하는 거나 또는 제안하는 거의 현실성과 효용성, 그리고 한일 관계 증진에 얼마나 기여했나, 이런 기준을 통해서 저희가 심사를 했습니다. 관월당이라고 하는 조선시대 건물을 돌아오는 한국으로 이제 그것을 귀환하는 과정을 아주 세밀하게 또 한일 양국에서 취재를 해서 완성한 다큐멘터리입니다.
올해는 BTN 불교TV 돌아온 관월당 100년의 문을 열다를 비롯해 KBS 춘천의 교환여행 1945, 아사히 신문 보도 등이 우수작으로 선정됐습니다. 광복 80년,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으로 의미 있는 전환점을 맞은 양국. 특집 다큐 돌아온 관월당은 문화유산의 반환을 넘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신뢰로 양국의 미래를 연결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BTN 뉴스 양유근입니다.
한국 불교음악의 거장이자 경제범폐 문화유산 1세대인 벽응 스님. 스님이 원적에 든 지 25년이 지난 지금 스님의 태평소 가락을 보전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보도에 윤호석 기자입니다.
불교 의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악기인 태평소 전승을 위해 태고종이 나섰습니다. 영산재와 수륙재 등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의식에 필요한 태평소지만 갈수록 출가자 전승이 줄어들면서 대응책을 마련한 겁니다. 태고종 부설로 어제 창립한 벽응스님계 재태평소 보존회, 20세기 태평소와 범패에서 족적을 남긴 경제범폐 문화유산 1세대 어장 벽응스님의 가락을 전승하는 단체입니다. 초대 회장은 벽응스님에게서 태평소를 사사하고 불교 대취타로 태고 명인에 지정된 지허스님이 맡았습니다.
이제 전문 악사들이 와가지고 연주하는 것을 제가 여러 차례 봤습니다. 앞으로 벽응스님의 선양 사업이라든가 벽응스님의 가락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을 다할 것임을 인사 말씀과 함께 약속드리겠습니다.
보존회에는 태고종의 무형문화유산을 이끄는 전국의 단체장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과 영산재 전승교육사 이룬스님, 이수자 원허스님이 고문으로 이름을 올렸고, 영산재 보존회, 아랫역 수륙재 보존회, 생전예수재 보존회 등 9개 태고종 무형문화유산 단체장이 자문위원으로 활동합니다.
태고종이 갖고 있는 모든 무형문화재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좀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태평소 보존회는 태평소의 다음 세대 전승을 위한 전수교육과 전승활동, 각종 문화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일반인을 제외한 스님과 전법사라면 누구나 회원이 될 수 있고 종단이 다르더라도 자격에 제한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장 지허 스님은 벽응 스님의 태평소 가락을 채보 중인 서울시 무형문화유산 삼현육각 이수자 박미은 씨를 전문위원으로 위촉하며 단체 전문성도 한층 높였습니다.
저희가 하지 못한 것을 지역 선생님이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부끄럽기도 합니다.
배움에 그치지 말고 후학에게 전해야 한다는 벽응 스님의 당부는 오랜 세월을 건너 태고종도에 의해 실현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제10회 천태예술공모대전 대상은 예상희 작가의 금니 석가 3존 500나한도가 선정됐습니다. 오백나한의 섬세한 표현과 고려불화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담아냈다는 평가인데요. 올해는 공모대전 열도를 맞아 역대 대상작까지 함께 전시되며 불교 미술의 깊이를 더욱 풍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지윤 기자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심으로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좌우에 자리하고 주변에 10대 제자와 500나한이 둘러선 모습에서 불법의 장엄함이 드러납니다. 바느질을 하거나 독서를 하는 등 소소한 일상이 담긴 500나한의 현대적인 모습에서는 친근함까지 느껴집니다. 500나한의 원력이 현대인의 괴로움에 작은 힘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려낸 작품. 예상희 작가의 금니 석가삼존 500나한도가 제10회 천태예술공모대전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되게 소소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 부처님의 불법이 멀리 있지 않고 우리 가까이에 있다. 그런 것들 이렇게 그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서 웃음 지으실 수 있고 마음의 짐을 좀 덜어놓으셨으면 좋겠다.
천태종이 어제 서울 인사동 한국미술관에서 천태예술공모대전 시상식에 이어 수상작을 전시했습니다. 전통불화와 현대불화, 조각공예, 민화 등 4개 분야에 총 140여 점이 출품된 이번 공모대전에는 75점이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특히 올해 열도를 맞은 대전에서는 역대 대상작도 함께 선보이며 불교 미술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더했습니다.
시상식을 계기로 더욱 정진하여 예술혼을 승화함으로써 발고열악의 작품들을 많이 남기시고 천수천안의 관세음보살님처럼 이 세상을 아픔을 두루 살펴서 아름답게 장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우수상을 수상한 박인식 작가의 마이트레야의 울림을 비롯해 가사부터 불상, 민화까지 천태예술 공모대전에 펼쳐진 다채로운 작품들은 신예 작가들의 등용문이자 전통과 현대가 만나 문화적 다양성을 넓히는 열린 문화의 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불교 미술의 전통을 오늘의 감각으로 재해석함으로써 우리 사회의 문화예술의 저변을 넓히고 깊이를 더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이날 함께 열린 제7회 천태사진 공모전에는 생전예수제 모습을 찍은 조무건 씨의 울림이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총 347점이 출품된 사진전에는 70점이 입상하며 불교 문화의 다양한 순간들을 담아냈습니다. 공모전에 당선된 수상 작품은 한국미술관 2층에서 오는 8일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
나라를 위해 모든 걸 바친 이들, 그리고 그 뒤에서 조용히 슬픔을 견뎌온 배우자들. 진관사가 가족을 잃고도 굳건히 살아온 전몰군경 배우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심신치유와 불교 문화체험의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살을 에는 겨울바람이 매서웠던 어제 오전, 오랜 세월 마음속에 묻어둔 이야기를 안고 전몰군경 배우자들이 진관사를 찾았습니다. 바라의 맑은 소리와 춤사위가 먼저 떠난 가족들의 그리움을 소환하고 스님의 따뜻한 화청에 조용히 눈시울이 붉어져갑니다. 그리움에 깊이 빠져들었던 유족들은 봉영사 효석 스님의 지도로 웃음 명상을 체험하며 이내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진관사가 국가보훈단체인 전몰군경 미망인회를 초청해 마음을 치유하고 불교 문화를 체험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배우자분들은 얘기를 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 그 훌륭한 가치를 가슴에 또 위로로 삼고 나라를 남편으로 우리 국민을 남편으로 살아오신 여러분들 정말 훌륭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됩니다.
6.25 전쟁으로 숨진 국군은 13만 7천여 명. 국가적 어려움 속에서 유족보상금은 1962년에야 시작됐고 이듬해 군사원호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면서 전몰군경 미망인회를 비롯한 국가유공단체 설립에 법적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미망인회는 설립 이후 지금까지 유가족의 자활을 돕고 순국선열의 뜻을 이어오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그리고 진관사는 나라를 위해 희생한 영령을 기리는 국행수륙제를 비롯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추모하는 의식을 꾸준히 봉행하며 희생을 기억하고 자비정신을 실천해왔습니다.
진관사 자체가 1011년에 만들어져서 오랜 대한민국의 오랜 역사를 그 고난의 시간들을 같이 겪어온 진관사가 여기 계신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전몰군경 미망인 여러분들과 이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지나온 세월 동안 내가 정말 마음속에 있었던 것들은 우리 아마 은평 이 진관사에 다 놓고 가시면 아마 우리 그 진관사 스님들께서 다 그 위로해주고 그것들을 다 해결해 드리라고 생각합니다.
미망인회는 2009년 백초월 스님의 태극기가 발견됐던 칠성각을 비롯해 경내를 둘러보며 진관사에 스며있는 역사를 이해하고 사찰음식과 지화전시, 명상체험으로 불교 문화도 배웠습니다.
진관사의 백초월 스님께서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태극기를 이렇게 칠성각에다가 보관을 해주시고 저희들한테 이렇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이 너무너무 어떻게 우리 미망인으로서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이 뭉클하고 정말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들 남편도 생각나고.
전몰군경 미망인회는 나라를 위한 값진 희생을 기억하는 진관사에서 자부심을 채우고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소중한 경험을 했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BTN 불교TV 인기 프로그램 이게 불교이지 월도 스님과 신도들이 소외 이웃을 위해 1200포기 김장에 나섰습니다. 천태종 대구 대성사가 지난 3일 어려운 이웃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행복나눔 김장 나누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대성사 주지 월도 스님, 이태훈 달서구청장, 서민우 달서구 의회장을 비롯한 신도들이 1200포기 김장에 함께했습니다. 대성사 주지 월도 스님은 소외 이웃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부처님의 가르침을 지역사회에 회향하는 데 대성사 신도들이 앞장서 주길 당부했습니다. 대성사는 이날 담근 김장김치를 지역 복지관을 통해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는 등 지역사회와 소통과 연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주불교 우담바라 어린이 합창단이 제32회 정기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열린 정기 공연은 찬불동화 소를 찾는 아이를 재구성한 합창음악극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마음의 소를 찾아 나서는 여정을 그린 공연은 천진불의 맑은 목소리로 전하는 깨달음과 치유의 무대로 관객에게 큰 감동을 선물했습니다. 공연에는 제주불교연합회장 허운 스님, 지도법사 재용 스님 등 사부대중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원주 용화사와 한국달마연구회가 한중달마연구회 창립기념 제1회 한국달마축제를 진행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원주 용화사에서 열린 한국달마축제는 달마의 풍모와 수행 행상을 닮은 선행승을 뽑는 달마 선행승 선발대회와 달마 작품 전시, 달마 그리기, 문화공연을 비롯해 수계법회로 243명이 보살계를 받으며 불제자의 삶을 서원했습니다.
소림선종 종정이자 용화사 방장 연화스님은 한중 달마연구회 창립과 함께 올해 처음 시작한 한국 달마축제지가 세계적인 달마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달마연구회는 달마대사의 선수행의 신법을 연구, 보존하기 위한 중국 달마연구회와 공동으로 연구활동을 함께하기 위해 창립했습니다. 12월 4일 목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